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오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금요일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어제도 한낮 더위가 이십오 도까지 체감온도가 올라갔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온도계에서 이십삼 도, 차량 온도에서 그렇게 확인이 됐는데 체감온도는 더 이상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십사 도, 어, 낮 기온 이십사 도 예상하고 있지만 체감온도는 이십칠 도에서 팔 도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어저께 어, 어떻게, 어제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여러분의 삶 속에 어제라는 하루 또, 어, 어제의 일들이 가만히 돌이켜보니까는 참 분주하고 바빴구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 가지 생각했, 생각했던 일들이 또 생각대로 이렇게 잘 진행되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것들도 있습니다. 또 나의 생각만큼 또 상대의 입장이나, 어, 생각이 또 이렇게 생각하는 것만큼 빠르게, 어, 행동하지 못하는, 실천하지 못하는 그러한, 어, 느림이 또 이, 작용할 수도 있는 것. 예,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 사회, 예, 사회생활이라는 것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정확하게 그때그때 그 해야 할 일과 하고자 하는 일들은 바로 처리해야 다음 일들에 대한 대처가 방안이, 어, 대처 방안이나 또 상대에게 불편을 주지 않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있을 때 사, 어, 생각지 못하게, 아, 왜 그러지? 아, 왜 상대방이 왜 이런 세, 뭐 무슨 생각으로 이럴까? 왜 이렇게 늦지? 어, 더디게 진행되지? 이런 아쉬움들 갖게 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뭐 윤석열 대통령의 에이, 일 년 구 개월 만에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그, 어, 그러게요. 칠십 몇 분간, 어, 굉장한, 어, 기대와 또 나름대로 관심을 온 국민이, 어, 가졌는데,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실망스럽고 안타깝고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싶을 정도로 참, 어, 참담했습니다. 왜냐하면 달라질 것도 달라질 수도 없다라는 결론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생각하고 그가 이야기하는 그 짜집기 된 모든 내용들이, 어, 이미 기자, 회견장에 있는 기자들도 발언권에 대한 또 준비가, 어, 이미 다 돼 있는 이야기들만 하고 있는 것이었고, 서로가 짜맞추기한 그러한 영상이 아니었나 하는 안타까움들 있었습니다. 또 더, 어, 국내 언론이라는 것이, 어, 어, 공중파부터 시작해서 모든 언론 매체가 있는데요. 어, 지방 언론하고 뭐 이제 뭐 실질적으로 물어봐야 될, 예, 진보적 성향의 매체들은 모두가 싹 다 제거, 어, 배제시키고 어, 제외시키고 질문했다는 것 자체가 아, 뭔가 어, 석연치 않고 아, 역시 어, 짜여진 각본대로 움직였구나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실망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또 제 주위에 있는 모든 분들도 그러한 말씀들을 안타깝게 하셨습니다. 물론 뭐 더불어민주당뿐만 아니라 국민의힘 지지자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그분들 말씀도 한, 한나같이 다 똑같은 유사한 그러한 어, 결론이었습니다. 하지 않아도 될 기자회견을 했다. 어, 무엇 때문에 했냐, 뭐 이런 여론이었습니다. 아무튼 안타깝습니다. 우리나라의 사, 어, 이러한 현재 어, 진행되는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부분에 대한 에, 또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일본과 지금 라인, 예, 야후, 예, 라인 야후죠. 예, 포, 플랫폼 때문에 지금 어, 우리 네이버가 예, 우리 기업이 그곳에 어, 협약으로 해서 만들어졌던 오십 대 오십의 지분을 갖고 만들었던 플랫폼 사업이 결과적으로 일본에 빼앗기는 그러한 어, 수모를 당해야 되는 입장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것에 대한 질문을 한 사람도 단 한 사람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하지 못했습니다가 맞는 표현일 것 같습니다. 그것이 왜 그럴까? 어, 이것은 정말 경술국치와 같은 일제시대의 그 잔재, 또 그러한 어, 우리가 또 다시 일본이라는 나라의 에, 무참히 이 시대에서 음, 플랫폼, 어, 에이아이 사업에 대한 산업에 대한 경쟁력을 또 한 번 또 짓밟히고 빼앗기는 에, 그러한 상황이 아닌가, 이러한 굉장히 우려 섞인 이야기들이 일파만파 에, 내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외교부는 아무런 에, 반응도 못한 채 일본을 두둔하고 어, 오히려 네이버가 지분을 일본에다 넘기는 게 맞다라는 식의 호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어떻게 된 상황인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더 자세히 확인하고 파악하는 우리 모든 국민이 더 그것을 감시하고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매국이라는 단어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나라를, 나라를 팔아먹는 것뿐만 아니라 나라 자산, 또 나라 재산을 팔아먹는 국유, 국부 유출이라는 것 자체가 매국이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어린 삼척 동자도 다 알 수 있는 그러한 사안들이 왜 이 나라에서 발생하고 있는지, 이 정권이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아, 오늘 아, 오늘 벌써 어, 육백오십이 회 시창작 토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또 한 주간의 일거리를 모두 다 정리하고 어, 휴게 시간으로 휴 주말을 맞이하는 그러한 금요일, 산뜻하고 행복하고 날씨처럼 밝고 기쁜 그러한 금요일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또 시작하는 과정에서 어, 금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 오늘 하루 자체 모든 뜻하시던 일, 또 계획한 일들이 잘 처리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이라는 삶은 어, 행복이라는 단어로 귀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보니까는 이제 또 이스라엘, 아, 네타냐후가 참 큰 문제입니다. 러시아 그럼 푸틴이 참 문제입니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입니다. 중국 그러면 또 시진핑이 참 문제입니다. 북한 그러면 김정은이 참 문제입니다. 예. 참 문제가 많습니다. 미국 하면은 근데 바이든과 트럼프가 문제입니다. 둘 다 그러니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음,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부분으로 어떻게 자국의 경제와 인권, 또 그리고 무엇보다 국방과 안보, 그리고 외교와 경제, 사회를 윤활하게 지켜나갈 수 있을까, 원활하게 지켜나갈 수 있을까 고민스러운 그러한 하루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부분들 모두 다 이제 툴툴 털어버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과 감사만을 갖는, 그러고, 그러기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들의 자세와 마음가짐이 필요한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 여러분 어, 항상 좋은 소식, 기쁜 소식 가득한 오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어, 정말 이루어질 수 없을까 하는 안타까움과 아쉬움이 늘 함께하는 날입니다. 오늘 제가 써본 글이 있습니다. 예, 콩국수의 계절입니다. 아, 참 이런저런 아픈 이야기들, 복잡하고 다단한 그러한 사회 현, 현상과 모든 실태를 좀 어, 외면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글을 자꾸 제가 어, 주변 생각, 주변, 주변 일상으로 바꾸는데, 오늘은 어, 콩국수의 계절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어제 제가 콩국수를 점심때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콩국수의 계절, 다선 김승호. 음식은 눈으로 먹고 입으로 먹으며 맛으로 느낍니다. 오늘은 국수 먹는 날, 혼자서 먹는 점심 식사는 늘 찾는 곳으로 발걸음이 향합니다. 주인 할머니의 정성이 담긴 손맛도 한몫하고요. 오늘은 쓴나물을 무쳤다고, 무치셨다고 건강에 좋다고 주십니다.
뚝딱 한 그릇 해치우고 쓴 나물도 맛있고 건강을 챙겨주시는 마음에 감사하다며 호탕하게 웃어봅니다. 맛있어요. 하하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 말씀 드리고 나올 때 어, 뒤따라오는 웃음이 있었습니다. 큰 웃음은 아니었지만 그 웃음에는 많은 이해와 배려와 감사의 공감이 있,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어, 누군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국수 어, 꼭 국수를 국수 먹는 날 그 집에 가서 먹어야 돼. 더 맛있는 집도 있었는데 어, 근데 더 맛있다고 하는 그 집은 어, 아무래도 조미료 맛이 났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한 가지 한 말씀이 있습니다. 어, 의리죠. 예, 한번 찾기 시작했던 곳 끝까지 지금 십 년째 찾고 있습니다. 그것은 의리고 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